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의 지금 엄청난 긴급 속보인데요. 두바이가 시바이누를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에 아랍에미레이트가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 면제를 진행을 하면서 밈코인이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이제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자신의 게시물을 통해서 이러한 글을 트윗을 했습니다. 이러한 유에이이의 세금 면제로 인해서 시바이누 생태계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DeFi 생태계를 구축을 하는데 상당한 유리한 이점을 갖게 됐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로 인해 시바이누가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됐다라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암호화폐 세금 면제 조치는 디지털 자산 부분을 기존 금융과 일치시키면서 암호화폐 사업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시바이누 팀이 현재 가격에서 천 퍼센트 급등을 할 수 있다라고 밝혔고, 소각이 무려 사백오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면서 더 많은 자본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이런 시그널들을 보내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를 통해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를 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정말 오랜만에 중요한 트윗을 올렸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드래곤볼의 주인공 중 한 명이에요. 베지터라는 주인공 캐릭터인데 굉장히 비장한 표정으로 지금 비를 맞으면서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게 되면 유명한 암호화폐 미디어의 글을 리트윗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글 내용이 뭐냐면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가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이런 세금을 면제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 안에는 지금 많은 의미들이 함축되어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아랍에미레이트의 세무당국이 있죠. 이천십팔 년부터 소급 적용을 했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양도를 하고 변환에 대한 이런 세금에 대해 폐지를 한 것에 대해서 말이죠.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쿠사마 시토시는 엄청나게 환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바이가 이런 암호화폐에 대한 브이에이티 폐지, 이 부가세 폐지를 위한 조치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세금 면제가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암호화폐 시장이 급등을 하면서 이제 밈코인도 함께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두바이가 밈코인 중에 우리 시바이누 대해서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밈코인의 가치가 전체적으로 상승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유에이이가 추가적으로 세금 면제를 하게 되면 지금 시바이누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DeFi가 엄청나게 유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세금 면제 조치가 나왔다라는 거는요, 어, 디지털 자산을 기존의 금융과 일치를 시킨다는 말이에요. 동등한 가치로서 이제 올라가주는 이런 혁신적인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개발자들이 이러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이점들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두바이가 작정을 하고서 암호화폐 세금 면제를 해줌에 따라서 결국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crypto 시장을 더욱 더 크게 성장시키고 더 많은 유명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겠다는 의미예요. 그 첫 번째로 밈코인 중에서 최초로 우리 시바이누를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오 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일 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이천사백조 원과 비슷한 이조 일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이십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사십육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십 년 안에 이백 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제이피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엔씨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알더블유에이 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어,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세 배, 다섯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이백 배, 오천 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백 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백 배, 이백 배가 아니라 만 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백만 원이었던 시드가 두 배, 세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을 하고 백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일 주, 이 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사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